오늘 함께 나눌 말씀 요한계시록 우리 일 장 일 절에서 우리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우리 드라마 바이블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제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오늘부터 요한계시록 말씀 우리 또 이 새벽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이제 꼼꼼히 이제 또 묵상하시고 또 요한계시록 처음부터 끝까지 책 한 권을 전체적으로 놓치지 말고 끝까지 또 묵상하고 완독할 때 하나님께서 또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깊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 나갑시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말씀 그러면 어떤 그 의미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때로는 그 심판이 가득한 그 말씀 가운데 두려움으로 와닿아집니까? 아니면 많은 좀 환상들과 여러 가지 이제 묵시문학이잖아요. 묵시문학이기 때문에 좀 비유적이고 또 은유적이고 우리가 또 어, 설명이 필요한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좀 어렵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들도 있으며, 그러나요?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면 오히려 더 선명하고 오히려 더 또 구체적인 말씀임을 우리가 이제 깨닫게 됩니다.
아, 근데 이러한 그 이미지가 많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요한계시록 그러면 어, 이제 심판과 그죠, 막 불이 떨어지고 삼분의 일이 죽고 뭐 이런 말씀 가운데 어, 두려움이 된다, 그죠? 어, 그런 어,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요. 어, 오히려 믿는 자에게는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어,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 임하는 말씀이 선포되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축복을 깨닫게 하는 우리에게는 어, 소망이 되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요한계시록 시작할 첫 번째 시간, 우리 일 장의 말씀을 우리가 쭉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왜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지를 우리가 그런 초점을 가지고 우리 함께 요한계시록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그 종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 어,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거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이제 환상을 보게 되죠. 그래서 그 환상을 이제 책으로 쓴 것이 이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런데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The, the revelation of Jesus Christ. 자, 이 표현은 요한계시록의 책이 결국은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인 것은 분명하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끝까지 완독하면 나면 우리가 누구를 발견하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온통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그리고 일 절 말씀 보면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려고 요한에게 알게 하셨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사도 요한에게 보이셨고 또 그걸 통해 우리 모두에게 속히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시기 원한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을 쓴 이유라는 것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그러니까 오늘 그 하나님께서 그에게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그것이 무엇일까요? 어, 여러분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어, 어떤 말씀에 방점이 찍힙니까? 어, 속히에 아마 찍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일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종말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 이후부터 다시 오실 그날까지의 그 사이에 있는 모든 시간을 우리는 이제 종말의 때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임박한 마지막의 때와는 좀 다른 거죠. 이제 그 속히 일어난다 이 의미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보면 어 이제 예수님 곧 오신다.
이제 주님 오실 때 멀지 않았다. 뭐 이러한 속히 시간적인 의미도 있지만요. 속히 일어날 일들 계속 묵상해 보면요. 어, 어쨌거나 반드시 우리가 언제인지 때와 시는 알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하나님 정하신 그 때들의 그 종말의 때에 반드시 성취되고 일어날 일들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펼치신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일들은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일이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취되어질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자, 우리 이 절 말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어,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어, 우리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령님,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 증거하시는 거죠. 자, 우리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자, 오늘 아, 오늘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 삼 절 가운데 더 깊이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또 그 기록된 걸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분명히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것을 신학적으로 볼 때는 과거주의자가 있어요. 이걸 해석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미래주의자가 있습니다. 이게 복잡한 것 같지만 쉽게 표현하면 과거주의자는 이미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초대교회 일곱 교회에 주는 말씀이고 핍박받는 초대교회 성도님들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다. 그래서 육육육은 네로이고 적그리스도는 네로 그 자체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의 핍박 가운데 있던 그 초대교회에 이미 다 성취된 일들이다라고 가르치고 믿는 사람들을 과거주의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래주의는 그렇지 않다. 물론 그 초대교회 일곱 교회와 그 우리 초대 성교회 성도님들 향해 주시는 메시지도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 이제 예언을 하실 때 보면 원근법적 예언이다. 그래서 가까운 곳에서부터 먼 곳까지 예언하시는 그 예언법을 성경에 사용하시거든요. 우리가 예언서를 읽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초림 또 재림을 함께 예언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숲 안에서 나무를 볼 때 우리 앞에 있는 나무도 보지만 저 멀리 보면 저 뒤에도 나무가 있잖아요. 멀리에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주실 때 어, 이제 앞으로 곧 일어날 그 말씀을 주시면 그 먼 이후에 정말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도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해 말씀 주십니다. 그래서 어, 과거주의자들의 주장은 좀 이렇게 신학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미래적으로 이, 이 부분 가운데 우리가 붙들어야 될 이미 성취된 말씀도 있고 분명히 있고요. 어, 그리고 미래에 이제 일어날 우리 분명 말씀들이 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예언의 말씀은 뭐 히브리어로 나비 그러면 어, 하나님 말씀은 대언하는 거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거다. 그리고 이제 또 미래에 대한 foretelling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뭐 이제 controversial해요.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 이것이 너무 미래적이지 않다는 걸 마-, 이제 강조하는 우리 신학자들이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어쨌거나 요한계시록은 제가 하려는 얘기는요, 미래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임박한 그때에 일어날 들의 일에 대해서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건 우리가 다 동의하잖아요. 자, 그렇다면 미래에 일어날 일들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이거는 뭐 당연한, 우리가 좀 쉽게 받아들이는 일이잖아요. 그 말씀을 오늘 적용해서 내가 어, 지키고 살아가면 되죠. 그런데 미런, 미래에 일어날 예언의 말씀에 대해서 미래에 대한 거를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붙들고 그것을 지켜야 할까요? 아, 오늘 이 부분을 좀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길게 조금 설명을 어, 했는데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 앞으로 장차 일어날 말씀, 어, 주님께서 주신 말씀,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말씀들이 이제 분명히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주님께서는 앞으로 먼, 어, 우리 이제 그 임박한 종말의 때 일어, 일어날 일들, 또 미래적인 일들 플러스 하나님께서 다시 오실 주님, 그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그때까지 어떻게 하나님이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는지를 말씀을 통해 계시하시고 나타내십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 우리가 아멘으로 붙들잖아요. 붙들고 나가면 오늘도 다시 그 새 예루살렘 임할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는지 그 뜻을 깨달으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그 말씀에 동참하게 돼요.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펼치실 일들을 동참하며 나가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것이 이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순종하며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한다는 것은요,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부흥의 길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고요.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열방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야 되고요. 우리가 시간을 모아 열방 땅을 밟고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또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가 교회를 통해 펼치실 때 기대하면서 우리가 헌신하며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가야 합니다. 그것은 앞으로 주님께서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완성된 그날까지 펼치시는 일들, 그 역사에 우리가 동참하기를 결단하는 아름다운 고백이 되죠. 그것을 결단하며 순종하며 지키는 자들에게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아, 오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어, 이제는 우리가 그 말씀이 반드시 일어나고 성취될 것을 믿잖아요. 어, 그것은 뭐예요?
주님이 이제 심판주로 오신 거죠. 자, 오늘 칠 절 말씀 볼까요? 쭉 넘어가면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라. 그리하리라. 아멘. 그리하리라 아멘은 그리하리라는 아멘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멘 아멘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 예수님께서 구름과 함께 오셔서 어, 그를 찔렀던 자들도 보고 그들을 핍박했던 자들도 보고 결국 그냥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할 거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와, 예수님이 왕이셨구나. 저분이 심판주이구나. 주님을 우습게 여기고 믿는 자를 핍박하고 그를 찔렀던 자들이 애곡하고 슬피하며 심판주 앞에서 벌벌 떨게 된다는 거죠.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거죠. 그렇기에 미래에 반드시 성취될 그 주님의 약속과 예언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소망의 말씀, 소망의 말씀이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어 이제 또 감동, 감정 노동적인 그런 어 측면도 목회자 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어려운 측면들도 뭐 있는 건 사실이지만요. 그럴 때마다 제가 어 이 말씀을 묵상하면 주님 다시 오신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왕노릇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이루어질 성취될 그 주님의 예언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러면요, 소망이 밀려옵니다. 현재의 어두움은, 현재의 고난은 잠시뿐임을 깨닫게 되죠. 그럼 또 십자가를 붙들게 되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붙들 메시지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됨을 믿기에, 예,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은 절대로 두려움의 말씀이 아니고 우리를 다 쓸어버리고 다 심판하겠다는 어, 그러한 어, 고통과 두려움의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믿는 자에겐 구원이 되고 어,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계시이고 반드시 성취될 미래 일들을 어, 아멘으로 받으면 우리에게는, 믿는 우리 모두에게는 어, 승리의 말씀, 소망의 말씀이 되는 거죠. 그렇게 그 말을 듣고 어, 우리가 그 말을 읽고 어, 또 순종하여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복을 누린 자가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 믿고요. 자, 오늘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요 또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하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십니다. 그래서 음, 헬라에 보면 그러니까 알파벳으로 하면 처음이 A고 마지막이 Z이죠. Z인데요. 헬라어 표현하면 처음이 알파이고 마지막이 오메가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이 되시고 처음에도 계셨고 영원 불멸하신 영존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것은 영원 창세 전부터 계셨고 영원히 불멸한 그 주님의 그 전능성을 나타내고 알파와 오메가, 이전에도 지금도 계시고 이전에 계시고 앞으로 장차 오실 그 하나님의 그 전능성은요, 한결같이 변함없이 영원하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주님을 바라보고 찬양할 때 우리는 소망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리 하나님은 한결같고 변함이 없이 알파 오메가 되십니다. 그 뜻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한결같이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예비하시고 사랑했던 그 마음으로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고 연약함 가운데 음, 실패하고 쓰러지는 것 같아도요, 주님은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요, 우리를 한결같이 변함없이 영원토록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한결같이 변함없이 전능하시고 권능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십니다. 주님은 한결같이 변함없이 우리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들어 사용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주님은 우리 삶의 알파가 오메가가 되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붙들 때 우리는 그 주님으로 인해 소망을 얻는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이제 앞으로 펼쳐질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기대하며 주님의 말씀 반드시 성취됩니다. 주님은 구름과 함께 이 땅에 심판주로 오셔서 믿는 우리들을 들어 세우셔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는 그날을 인도하시며, 그렇게 우리는 오늘 하루가 소망의 하루가 됩니다. 그래서 그 미래에 일어날 성취될 그 날들을 기대하며 오늘의 역경과 오늘의 고난과 오늘의 또 바쁜 한 주의 삶을 넉넉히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